자, 마플시너지 방정식, 부등식과 미분. 예, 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문제, 세 문제 한번 해볼 거예요. 구백삼십팔 번부터 해봅시다. 구백삼십팔 번. 어느 운송회사가 일정한 크기의 물품을 시내에서 엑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거리가 엑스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요. 여기서 여기까지 배송을 하는 거야. 자, 이때 드는, 배달하는 데 드는 비용은, 배달 비용은 백팔십 엑스 플러스 사천사백이십오 원이다. 이때 배달 요금으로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 원을 받는다면 이 회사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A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문제는 굉장히 간단하죠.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요금이 비용보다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가 백팔십 엑스 플러스 사천사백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손해를 보지 않는다 그랬죠. 손해를 보지 않으면 똔똔만 쳐도 괜찮은 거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 전형적인 그래프 두 개로 찢는 문제잖아요. A를 우변으로 돌리고 나머지 백팔십 엑스 플러스 사천사백이십오를 좌변으로 돌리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바뀌어요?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백팔십 엑스 마이너스 사천사백이십오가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그래프를 두 개로 쪼개니까 y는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백팔십 엑스 마이너스 사천사백이십오 그리고 y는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일단 이 삼 차 함수를 그려봐야죠.
Y prime은 이, 삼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삼은 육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육으로 묶어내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백육십팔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오. 음. 이렇게 되죠? 얘가 마이너스 육이고 얘가 오인데요. 아이고, 얘가 오인데요. 이렇게 되는데 x는 당연히 양수여야 되겠죠. 우리가 배달을 하는데 음수가 될 리는 없잖아요. x는 기본적으로 양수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 이렇게 영이 있죠? 그럼 요거보다 크다. 여기만 보라는 얘기죠. 요 녀석을만 보는 거예요. 요 녀석. 얘가 누구보다 커야 돼요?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그럼 y는 마이너스 a, 그럼 상수함수죠? 그 녀석이 어디 있어야 돼요? 바로 최소값보다는 아래쪽에 있으면 되겠죠. 이게 y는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얘만 보면 되는 거죠. 오를 집어넣었을 때. 오를 집어넣어 봅시다. 어디다가? 여기다가 오를 집어넣어 봅시다. 네? 여기다가 오를 집어넣으면요. 오, 오, 이십오에 또 오를 곱하는 거니까 백이십오에 이백오십 더하기 칠십오 빼기 여기다 오를 집어넣으면 오, 영은 영, 오, 팔에 사십, 오, 일은 오, 구백. 그리고 마이너스 사천사백이십오. 그럼 요렇게 하면 얼마가 돼요? 삼백이십오죠. 어머나, 얘하고 얘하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천백에 마이너스 구백이니까 마이너스 오천이 되겠죠. 오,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오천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니까 a는 오천보다는 크거나 같다. 끝. 따라서 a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다? a의 최소값은 오천이 되겠다. 딩동댕동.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다음은 구백칠십팔 번 문제. 구백칠십팔 번을 보게 되면은요. 평평한 바닥에 삼십 도로 기울어진 경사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인 공이 이제 공중에서 떨어질 거예요. 이 공의 중심은 그림과 같이 경사면과 바닥이 만나는 점에서 바닥의 수직으로 높이가 사십육 점 일 미터인 위치에 있다 그랬어요. 어.
요렇게 있는데 요런 경사면이 있어요. 여긴 구십 도고 당연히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삼십 도예요. 그쵸? 여기가 삼십 도예요. 그러면 여기서 반드시 위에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위에 있는 거예요. 요 끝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반드시 위에 있는 거예요. 어. 공의 중심이 요 끝점으로 이렇게 똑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반지름은 얼마냐? 루트 삼 미터라고 그랬어요. 이 공은. 반지름은 루트 삼입니다. 그리고 이 높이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바닥까지의 높이는 사십육 점 일 미터래요. 사십육 점 일 미터. 아하. 이 공을 자유낙하시킬 때 T초 후 공의 중심의 높이는 T초 후 공의 높이는 에이치티는 우리는 T초 후 높이를 다른 말로 위치라고 하겠죠? 위치. 위치는 사십육 점 일 마이너스 사 점 구 티제곱 마이너스 사 점 구 티제곱 플러스 사십육 점 일 이렇게 됩니다. 이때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의 공의 속도를 물어봤어요. 공의 속도. 그럼 도대체 몇 초가 됐을 때 이 공이 이 경사면하고 만나겠냐? 땅에 떨어지기 전에 경사면하고 만납니다. 땅에 떨어지기 전에 경사면을 만나요. 네. 요렇게 돼요. 여기를 만나요. 이렇게 땅에 떨어지기 전에 만나요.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사면이 이렇게 있으면 공이 떨어지다 경사면부터 팅 이쪽으로 튕겨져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쵸? 네. 공이 이렇게 땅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경사면을 먼저 만나기 때문에 팅 하고 튕겨져 나가버리는 거예요. 오, 이게 중심이 되고요. 이게 일종의 접선이 되는 거죠. 어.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누가 보여야 되는 거냐면 요게 보여야 돼요. 요거. 요런 직각삼각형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요런 직각삼각형이 보여야 돼요. 어, 이때 여기가 삼십 도가 되니까 얘는 몇 도가 돼요? 육십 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삼십 도가 되는 거예요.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생긴 거죠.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삼십 도. 여기서 공의 반지름이 요거죠. 공의 반지름이 루트 삼이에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가 되는 거예요. 아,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 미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공이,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아, 요렇게 되는 겁니다. 아하, 요렇게 되는구나. 요렇게 되는구나. 아, 자유낙하 시킬 때 T초 공의 중심의 높이에요. 요게 중심의 높이. 중심이란 말 안 썼네. T초 중심의 높이가 바로 얘가 된다는 거예요. 중심의 높이가 얼마예요? 지면으로부터 이 미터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를 는 이, 이거를 만족시키는 T값을 찾는 거죠. 사 점 구 티 제곱은 얘 일로 넘기니까 사십사 점 일. T제곱은 사십사 점 일을 사 점 구로 나누니까 사백사십일 안에 사십구가 몇 개 들어오느냐? 구구 팔십일, 사구 삼십육이니까 딱 떨어지죠. 아홉 개가 똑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T는 삼. <laughs> 그럼 그때 뭘 구하라 그랬어요? 그때 공의 속도를 물어봤어요. 공의 속도. 공의 속도니까 위치를 미분해야 속도겠죠? 브이티는 이구 십팔, 구 점 팔, 마이너스 구 점 팔 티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는 미분하면 날아가니까. 얼마 집어넣어요? t에다 삼 집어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십팔에 이십사, 삼십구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는 왜 붙어요? 예, 거꾸로 이제 떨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이건 이제 방향을 의미하는 거예요. 속도의 부호는 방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는 이십구 점 사, 예, 이렇게 되겠네요. 순간에 속도는 하고 공의 속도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음. 이렇게 해주면 될게. 다음 구백구십삼 번을 봅시다. 음.
구백구십삼 번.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인 반구 모양의 용기에 물을 담기 시작합니다. 자, 반구 모양이기 때문에 이 반지름하고 이 그릇의 높이하고는 똑같아요. 당연히 반지름이 되는 거니까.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응? 자, 수면의 그 모양의 용기에 수면의 높이가 매초 이 센티미터가 되도록, 수면의 높이가 매초 이 센티미터씩 높아지도록 그렇게 물을 붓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부어졌어요. 자, 이렇게 이제 수면이 이렇게 되는 거죠. 물이 부어졌어요. 그럼 T초 후 수면의 높이는 이티가 되는 거죠. 이티. T초 후 수면의 높이는 이티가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이티예요. 아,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물을 넣기 시작한 지 이십 초가 되는 순간, 쉽게 얘기해서 이십 초 후에 밑줄 쳐야 되겠네요. 수면의 넓이의 변화율은, 수면의 넓이의 변화율은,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변화율이라고 그냥 썼지만 사실 여기 생략된 말이 몇 개 있어요. 첫 번째, 순간 변화율이에요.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순간 변화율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에 관한? 수면의 시간에 관한.
그쵸. T에 관한, T에 관한 순간 변화율이에요. T에 관한 순간 변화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를 T에 관한 식으로 먼저 수면의 넓이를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돼요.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순간 변화는 미분이잖아요. 그러고 나서 미분을 하는 거야. 결국 이 문제는 뭐예요? ds 넓이를 ds dt t로 미분을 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쵸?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시간이 아니라 시각이죠, 시각. 그쵸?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보통 시간이란 말하고 시각이란 말을 좀 혼용해서 쓰죠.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ds dt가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S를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자, 수면의 넓이입니다. 수면의 넓이를 알기 위해서 뭘 알아야 돼요? 수면의 반지름을 알아야 돼요. 얘를 알아야 돼, 얘. 그럼 이 길이를 R이라고 합시다. 이걸 어떻게 체크할 거냐? 간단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뭐예요? 이게 오십이잖아요. 반지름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뭐예요? 오십 마이너스 이티잖아요. 끝! 그래서 R이라고 하는 것은, 자, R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이천오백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그러면 여기도 이천오백 나오죠? 이천오백은 날라가죠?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백 티 이, 이, 사 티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사 티 제곱. 자, 그럼 S는 뭡니까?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이백 티 마이너스 사 티 제곱. 이게 S죠. 이게 S죠. 파이 R 제곱이니까. 그럼 ds dt는 뭐가 돼요? 이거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파이는 그대로 놓고 이백 마이너스 이십사 팔 티. 언제? t가 이십 초일 때. 그러니까 t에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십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이십팔에 백육십, 사십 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사십 파이가 되는 겁니다. 끝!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구백구십삼 번. 상당히 쉬운 문제예요. 일단 여기까지.